약간 장소를 좀 바꿨습니다. 그게 비현실적이라 어떻게 거부를 해요? 누가요? 공무원들이. 담당 그쪽 저기 그 기획재정부나 뭐 이쪽 다 공무원들이 어떻게 그걸 반대를 해요. 왜? 실효성이 없다고, 현실성이 없다고. 자, 여러분들이 들었을 때 현실성이 없나요? 간단해요. 오히려 시설 같은 거를 저기 지을 필요도 없고 비용이 적게 들어가는데 어떻게 해요? 민생 적은 금액으로 어떻게 해요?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 방법이에요. 자, 이거를 국가 저기 뭐냐 공무원들한테 맡기니까 어떻게 하냐? 그 식자재 회사에다 해가지고 리베이트 받아 처먹고 어떻게 자기네들이 식자재를 납품하면서 저기 과하게 저기 마진을 넣어가지고 정관 대우한답시고 어떻게 해요? 전지 그 공무원들이 이렇게 차린 식자재 납품 업체에다가 어떻게 해요? 식자재 저기 그 갖다가 겁나게 질이 안 좋은 식자재를 겁나게 비싸게 어떻게 사가지고 어떻게 해요? 다 저기 다 처먹어요. 헤쳐먹어요, 이것들이. 왜? 그 계획안 하면 지들이 못 헤쳐먹으니까. 이 개놈의 새끼들아. 내가 욕을 안 할래 알 수가 없어. 아유, 개놈의 새끼들. 자, 생각해봐. 그러면 돈이 얼마 안 들어가요. 그럼 어떻게 누이 죽고 매부 죽고 어떻게 가재 잡고 도랑치고 해요. 자, 소상공인들을 어떻게 보면 요즘 뷔페 사장님도 어떻게 어려워요. 그리고 대부분이 그날 만든 거는 그날 팔아야지 그날 못 팔면 다 버려요. 뷔페집은 기본적으로. 이거 뷔페 한번 운영해 보시는 분 다 알아요. 만약에 그거 다음날 그 뷔페 식당 그걸 음식물 내놓는다? 그게 소문 나면 그 뷔페집은 망해요. 옛날 그렇게 했다가 망한 뷔페집들 많아. 그럼 어떨까요? 그날 저기 영업이 종료되면, 예를 들어서 영업 종료가 한 9시에 된다고 해. 그럼 9시 종료되자마자 이제 팔 수가 없잖아. 내일 팔 수 없잖아. 근데 남아서 어떻게 그거 버려야 돼. 자, 버려야 할 거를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그걸 갖다가 사오면 돼요. 누가? 그냥 지역 단체에서. 국가 예산이 이미 있어요, 그걸. 국가 예산으로 사오면 돼. 그럼 어떻게 해요? 그냥 식자재 가격 플러스 인건비 플러스 그리고 저기 뭐냐 그 사업주 월세 어느 정도 지원 플러스 그리고 요즘 다들 빚에 허덕이에요. 옛날 코로나 사태 때 장사를 못 해가지고. 그럼 어떻게 해요? 국가에서 저기 어떻게 1순위로 어떻게 해요? 저리 금리로 어때서 대출을 저기 이게 뭐냐 대출 갈아타주기로 해. 기존에 있던 저기 대출 이자가 비싼 걸 써요, 자영업자들이. 그럼 어때요? 그거를 국가에서 어떻게 해요? 그걸 갖다가 저리로 해서 어떻게 대출을 갈아타주게끔 혜택을 줘요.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요? 지금 뷔페집 사장님들 서로 하겠다고 신청 서로 해요. 이렇게 하면. 어차피 버릴 음식인데. 국가에서 그렇게 사줘가지고 저기 이런 큰 혜택을 줘봐. 서로 하려고 해, 뷔페집 사장님들이. 근데 어때요? 공무원들이 거부를 해요. 왜요? 그렇게 하면 자기네들이 떼먹을 수 있는 돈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내 열 받아요, 안 받아요? 괜히 공무원 개혁을 제가 지금 외치는 게 아니에요. 이거 지금 심각해요, 우리나라 공무원들. 자, 똑같은 예산이 들어와도 제가 이게 저기 뭐냐, 이게 제가 내놓은 저기 이게 아니라 그 옛날에 좀 이런 말하면 그런데 옛날에 그 이재명 그 저기 뭐냐 그 저기 당대표 그 측근들이 있어요. 그러면 친구들이 있어. 친구들 중에 아주 측근도 한번 조심을 해야 하는데 친구들 중에 어떻게 해요? 이걸 갖다가 아이디어를 냈었어요. 옛날에 다 이제 다 장사를 해보고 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알아. 그 저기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를. 그러니까 옛날 이재명 그 당대표 그 측근 중에 장사도 많이 한 사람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저기 도시락 그 노인, 그 독거 노인이나 저기 그 저기 영 저기 뭐냐 이렇게 가난한 집 그 아이들 그 저 뭐냐 도시락 그 삼시세끼 사업을 이렇게 해서 합시다. 어차피 뷔페집에서는 어떻게 해요? 다 버려요. 그 비싼 음식을 갖다가. 그럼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요? 저기 그 뷔페집 사장님한테는 이런 식으로 지원을 해주고 어떻게 해요? 그 음식으로 어떻게 해요? 그걸 그 자리에서 바로 어떻게 도시락을 싸는 거예요, 그냥. 뭐 자원봉사자들이 올 수 있고 아니면 지역에 있는 재단들이 있어요. 지역 단체 아니면 부녀회나 자, 이런 데를 통해서 어떻게 해요? 그 자리에서 바로 어떻게 해요? 그걸 음식을 통째로 가져가고 그걸 어떻게 해요? 도시락에 나눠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도시락에 나눠서 어떻게 해요? 이렇게 저기 주면 돼요. 솔직히 밥은 쌀이잖아. 쌀이 제일 싸요. 쌀은 큰 밥, 이게 찜통 밥솥에다 해가지고 넣으면 되고, 이제 반찬이 중요해. 반찬은 어떻게 이렇게 조달하면 돼요. 뷔페집에 이제 버리는 거 어차피 다 음식물 쓰레기야 그거. 어차피 뷔페집 그날 못 파는 음식은 뷔페집은 다 그게 뭐야? 음식물 쓰레기로 버려요. 자, 그거를 독거 노인이나 아니면 결손 저기 아동들한테 그거를 주자고 저기 이게 했더니 공무원들이 그걸 반대를 해요. 자, 그 왜 그럴까요? 자, 그 예산을 갖다가 지들이 떼어 먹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면 못 떼어 먹잖아. 이 개새끼들이. 자, 이러니까 내가 공무원 개혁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지금 이거 건이 이것뿐만 아니야. 내가 지금 말하려면 내가 이 건 말고도 많아요. 공무원 애들 지금 저 대한민국 지금 세금 다 갉아먹는 거 보면 내가 화가 정말 나. 내 주식 방송하면서 이거 지금 큰일 났어. 이거 대한민국이 이런데 전 세계 딴 나라는 뭐 오죽할 거야. 이런 후진국 같은 게는 다 부패해가지고 그냥 정치건 공무원이건 다 부패해가지고 그냥 어휴, 그냥 저기 뭐냐 백성들 그냥 등골 서로 빼먹을 생각밖에 없어 인간들은. 이런 것들이 다 높은 자리나 공무원 자리나 공직 자리에 앉아 있어요. 자, 이런 것들 어떻게 다 싹 쓸어내야지 이거 진짜로 진짜. 자, 결손 아동이나 이거 부패를 가지고 뭐 똑같은 예산인데 어떻게 해요? 더 퀄리티 있는 저기 반찬으로 이게 줄 수 있고 어떻게 해요? 자, 예를 들면 100만큼 예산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100명의 저 독거노인과 아이들한테밖에 도시락을 못 줘요. 자, 100만큼 들어왔어. 근데 지금 방식으로 어떻게 해요? 저 한번 저 공무원 하단실도 100밖에 안 돼. 100명밖에 구제가 안 돼. 근데 이 방법을 하면 어떻게 하냐? 최하 300에서 400명을 구제가 돼요. 300에서 400만큼이. 더 퀄리티 있는 음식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더 많은 사람을 구제가 돼요. 근데 그렇게 하면 지들 어떻게 해요? 나라 저기 그 국가 지원금 못 뺏어 먹으니까, 못 뺏어 돌리니까 이 개새끼들이 그냥 지금 그걸 반대해 방해를 하고 있어요. 이 새끼들이 지금. 저 뭐 전직 공무원 새끼들도 지금 다 나가가지고 뭐 그 식자재 납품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예를 들면 배추 한 포기가 예를 들어서 배추 한 포기가 1,000원이면 싱싱한 걸 살 수가 있어요. A급 만약에 예를 들어서 A급 배추 한 포기를 1,000원이면 어떻게 해요? 살 수가 있어요. 시장에서. 근데 어떻게 해요? 이게 전직 이거 저기 이거 뭐냐 이거 전직 공무원 이 새끼들이 식자재 이런 거 차려가지고 뭐예요? 이걸 갖다 어떻게 B급 C급 저기 배추를 갖다가 어떻게 3,000원 4,000원에 어떻게 납품을 해요. 다 지들 입주내에 다 집어넣으려고. 내가 화가 나 안 나. 뭐 이런 것들이 무슨 공직자야. 다 이것들도 다 고위직 공무원이야 또. 거의 뭐 국장급 이상들이 다 이지랄하고 있어 지금. 열 받아 안 받아. 이 과장급도 그렇고 이 개놈 새끼들 그냥. 자, 이번 기회에서 이거 이제 앞으로 이제 공무원들 계속 그딴 식으로 나오면 어떻게 하나하나씩 내가 어떻게 꼬발리면서 갈 거야. 이제 니들의 그 흑, 저기 뭐냐 그 비리를 갖다가 알아서 하세요.